안녕하세요, 대포맨입니다. 예, 오늘은 어렸을 때 친구들과 여름 보양식을 해 먹으려고 합니다. 잠깐만 조용히. 오늘은 피리를 잡아서 피리튀김을 한번 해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피리 잡는 도구는 일명 벅수라고, 벅수. 제가 좋아하는 된장을 넣어서 피리를 유인해서 잡는 도구입니다. 자, 이쪽을 보십시오. 자, 이제 이쪽부터 이건 옛날 구형 버전입니다. 제가 사용한 지 한 7, 8년 전에 사용한 거고요. 이건 최근에 작년에 샀던 최신형 모델입니다. 그리고 피리 유인제는 시골에 쓰는 시골 된장이 되겠습니다. 피리들은 시골 된장을 아주 좋아하더라고요. 오늘 이걸로 해서 피리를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 대포맨의 여름 보양식이 있는 곳 저만의 냉장고에 도착했습니다. 자, 오늘 여기서 벅수를 한번 놔서 피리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따라오시죠. 와, 이거 보십시오. 야, 1급수에서만 나는 이 고도. 와, 피리가. 자, 된장. 어우, 된장 냄새가 아주 고소한데요. 아, 고기들이 좋아할 것 같습니다. 요즘은 장비들이 정말 진짜 잘 나왔어요. 예전에는 만들어서 쓰고 그랬는데 요즘은 이렇게 인터넷으로 이런 걸 어구를 사가지고 사용했습니다. 자, 하나 만들었고요.
자, 우선 물고기가 다니는 길목에 이 덫을 놔야 돼요. 물고기가 다니는 길이 이런, 우선 4개 덫을 놔놨습니다. 자, 한 2시간 후에 와서 걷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그때까지 잠깐 여기 물장구 좀 치면서 놀다가 가겠습니다. 여러분도 시원함을 느껴보세요. 시원하신가요? 네, 이게 그 민물에서 나오는 천연 1급에서만 나오는 고동입니다. 저희가 이제 물고기를 잡다 보면은 지렁이가 없잖아요. 그러면 이걸 깨가지고 살만 발라가지고 이거 이제 미끼용으로도 사용한 적이 있었습니다. 보이신가요? 피리가 좀 들어왔네요. 네, 첫 번째 피리. 자, 두 번째 피리. 여기도 좀 들어왔네요. 자, 세 번째. 아, 세 번째는 없고요. 네 번째 피리. 아, 저긴 좀 큰 게 한 두 마리인가 들어와 있네요. 그래도 오늘 피리는 성공입니다. 우선 저걸 걷어오겠습니다.
자, 걷어보도록 하겠습니다. 3, 2, 1. 오. 아, 와, 많이 나왔네요. 와. 와. 자, 첫 번째 성공. 자, 두 번째. 자, 이렇게 해놓고. 아, 두 번째는 정말 안 들었네요. 자, 세 번째. 세 번째는 꽝. 자, 네 번째. 인사 하나, 둘, 셋. 자, 오늘 잡은 피리들입니다. 어우. 자, 이걸로 맛있게 피리튀김, 여름 보양식 피리튀김을 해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자, 잡은 것 중에 작은 거는 방생하겠습니다. 자, 방생. 여기 있다. 여기 왔어. 가만히 있구만. 자, 방생. 이제 피리를 잡은 피리를 갖다가 이거 손질을 해서 깨끗하게 내장 싹 벗겨내고 피리튀김 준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야, 한 15cm, 한 10. 자, 이 정도면은 엄청 큽니다. 자, 우선 비닐을 이렇게 벗겨줘야 돼요. 내장을 지느러미. 민물 튀김은요, 내장을 깨끗하게 치워야 돼요. 내장을 깨끗하게 씻어줘야 돼요. 비닐하고. 안 그러면은 약간 그 내장에서 그 쓴맛이 나오기 때문에 내장을 깨끗하게 씻어줘야 돼요. 자, 그리고 머리는 통째로 먹기 때문에 머리는 그대로 놔두겠습니다. 그냥 꼬리 지느러미하고 지느러미만 먼저 놔주세요. 아우.
네, 우선 손질이 끝났습니다. 내려갖고 밀가루 같이 버무려서 튀겨보도록 하겠습니다.
밀가루 반죽해서 자, 피리 넣어서 한번 튀겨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기름이 잘 끓고 있습니다. 기름이 지금 잘 끓었는가 한번 온도 테스트 한번 해볼까요? 네, 아주 좋습니다. 딱 좋네요. 네, 노릇노릇하게 잘 익고 있습니다. 피리튀김 완성했습니다. 네, 아, 이 아름다운 빛깔 보십시오. 이 바삭함. 네. 자, 피리튀김은 간장에 참기름 올려서 저는 먹는 스타일을 좋아합니다. 자, 피리튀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드디어 끝났습니다. 아, 이 날씨, 오늘 더운 날씨에 튀김을 튀기다 보니까 너무 더웠네요. 아, 오늘은 맥주는 저는 안 마시겠습니다. 왜냐면 저희 이제 시내 집으로 가기 때문에, 운전하고 가기 때문에 술은 안 먹고, 자, 요구르트로 먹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피리를 하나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이십니까?
저는 간장에 참기름 올려가지고 찍는 걸 좋아합니다. 다른 소스도 있는데 역시 시골에서는 이런 간장 참기름 소스가 제일 맛있더라고요. 잘 들으십시오. 아, 마이크가 없으니까 소리가 바삭하면 모르겠는데. 아, 정말 어렸을 때 친구들하고 같이 먹었던 맛이 그대로 있네요. 이 바삭함을 시청자들한테 들려줘야 하는데 마이크가 없어서 정말 바삭합니다. 여기 튀김가루에다가 반죽을 했기 때문에 너무 바삭하네요. 정말 맛있네요. 자, 이 나머지는 제가 이제 처갓집 가서 장인어른과 함께 맥주 마시면서 먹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맛있네요. 오늘 대포맨의 보양식 피리튀김. 자, 오늘 영상 잘 봐주시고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십시오.